대한민국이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직업이 얼마 정도 될 것 같아? 구체적으로 이렇게 하나하나 나누면. 어? 한 천오백에서 이천 가지 된다고 생각을 하고, 인간이 살아가면서 <clears throat> 자기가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 사는 게 제일 행복해. 거기다가 돈과 직업과 명예와 거기에서 따르는 부가가치가 창출된다면 그거만큼 좋은 일은 없다고. 어, 처음부터 내가 가장 좋아하는 일을 하는 사람은 극소수란 말이지. 근데 나 같은 경우도 내가 제일 좋아하는 일을 찾기까지, 영혼의 갈망을 이해할 때까지는 계속 방황을 했다고. 열다섯 가지 이상의 직업을 가지면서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근데 이것저것 해보고서는 전부 돈을 벌기 위한 거였다고. 생존하기 위한 거였어. 근데 생존이 돼도 돈을 벌어도 거기에 만족하지 못하는 게 우리의 영적인 갈망의 차이란 말이야. 근데 가장 좋아하는 일은 내가 계속 열정을 갖고 쏟아붓는 에너지가 높은 에너지 장을 갖고 있는 게 그게 영혼의 갈망이라고 표현하면 돼. 나는 내가 이런 여러 가지 직업을 해봤지만 내 내면에서는 내 스스로 배우고 익히고 치유하는 내면의 치유 작업을 계속했단 말이야. 다른 직업을 가지면서도 거기에 부합되는 사람들을 치유하는 일, 특히 가슴과 내면을 치유하는 일에 관심을 갖고 거기에 책을 보고 힐링을 하는데 참선과 명상을 하면서 심리학 그리고 몸에 관한 생리학, 어? 부가가치로 그런 거를 많이 공부하면서 내가 왜 그렇게 이런 책을 많이 보고 듣고 거기에 더 관심 가는 스님이나 목사님이나 어? 신부님이나 이런 분들도 교감을 하면서 많은 세월을 보냈는가를 내 영혼이 갈망하는 것을 내가 스스로 가슴에서 드러났을 때만 알게 된단 말이지. 그전에는 막연해. 영혼이 왜 방황할까? 이 육신을 가지고 이 물질계에서 경험하고 승화시키는 뭔가가 있는데 그것을 뭔가를 못 찾아서 그렇게 방황하는 거라고.
근데 그 뭔가는 전부 가슴에 끌어안고 응어리진 내 마음이란 말이지. 내가 서러움을, 내가 사랑받고 인정받고 존중받지 못했다고 느꼈던 아픔, 어? 어렸을 때 경험했던 그 경험의 아픔이 정화되면은 내가 영혼의 갈망을 드러내기가 쉽다고. 근데 내가 아픔이 많으면 많을수록 이 아픔을 치유하려고 방황한단 말이지. 치유하려고 방황하다가 거기에서 나한테 코드가 맞는 것을 발견하는 게 영적인 방황에서 영적인 내면의 안내를 받는 거란 말이지. 자, 본인이 하는 일에 자, 만족을 하느냐 안 하느냐. 경제적으로 조금 내가 덜 벌더라도 내가 좋아하는 일 하는 사람이 많어, 의외로. 어? 그게 어떻게 내가 그만큼 관심 갖고 열심히 할 수 있기 때문에, 열정이 있기 때문에 돈이 조금 벌려도 어떻게 내가 그만큼 만족하는 에너지장을 쓸 수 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가치 부여가 어마어마한 거라고. 왜? 내가 좋아하니까, 행복하니까, 내가 느낌이 좋으니까. 근데 단순히 먹고 살려고 하는 일에 대해서는 어떻게 내가 많이 힘들어. 육체적으로 힘들 뿐더러 이게 쉽게 말하자면 땡기질 않는단 말이야. 한마디로. 땡기질 않아. 내가 좋아하지도 않아. 근데 어쩔 수 없이 먹고 살려고 하다 보니까, 그 일을 하다 보니까 맨날 나하고 내면의 갈등을 크게 일으키는 게 차이라고 볼 수 있는 거야. 본인이 가장 좋아해서 내가 사람들한테 그 사람도 좋고 내가 그 일을 해서 내가 따뜻하고 성취감이 느끼는 일을 하는 게 가장 행복하다. 자, 인간은 궁극적으로는 영원히 하고 싶은 에너지를 물질계에서 실현해보고 싶은 거거든. 그게 경험과 체험으로 어떻게 내가 강력히 이 세상에 이 육신을 가지고 해보고 싶은 거라고. 그게 꿈과 희망이란 말이야. 어? 꿈과 희망을 이루는 사람은 어떻게 해? 영원히 뿌듯함을 느끼는 거라고. 왜? 육신을 갖고 이 물질계에서 그만한 자, 희노애락 오육칠정을 써가면서 내가 스스로 성취해서 느꼈기 때문이라고. 어? 그러니까 가장 행복한 우리가 삶을 산다는 것은 많이 느껴서 그 느낌을 승화시킨 사람이 행복한 거야. 근데 직업도 내가 그 일을 해서 행복감을 느끼는 직업만큼 나한테 성취욕을 어, 얻어준 건 없다고. 처음엔 돈이 벌리니까 어떻게 해? 재미있고 거기서 성취감을 또 느끼는 사람이 있고 거기에서 아이디어를 덧붙여서 창의력이 나오는 사람이 있다고. 어? 그 반면에 일을 좋아하면서도 어떻게 해? 거기에서 몰두하다가 실망과 좌절하다가 끝끝내 내가 진짜 좋아하는 영감을 받아서 성취를 얻는 사람이 가슴 뿌듯하게 또 변하는 경우도 있고. 근데 그 모든 거냐, 내면의 안내를 따를 때 그런 현상이 생긴단 말이야.
단순히 우리가 의식주를 해결하려고 지금 현실에서 부딪히는 물질계에서 삶을 살고 항상 어떻게 허함이 찾아온다고. 돈을 많이 벌어도 허하고, 어? 명예를 얻어도 하고. 자, 우리나라에서 제일 잘 나가는 권력을 최고로 지을 수 있는 사람이 대통령이라고. 한 나라의 대통령. 그리고 경제력을 최고 많은 게 우리나라 재벌이란 말이야.